연일 발언 수위를 높이고 있는 김정은의 입에 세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헌법 개정까지 언급하며 남북관계를 재정립하겠다고 하는군요. 현행 북한의 헌법을 보면 통일이 민족지상의 과업으로 기술되어 있고요. 통일과 관련된 언급은 총 팔 회 등장합니다. 그런데 최근 김정은은 대한민국을 제일 적대국, 불변의 주적으로 명기할 것, 전쟁 발발 시 대한민국을 완전 점령해 공화국에 편입시키는 내용도 담을 것 과 같이 헌법 개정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헌법을 개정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국가의 정책이나 기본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꾸겠다는 의지가 반영된 것이라고 봅니다. 일련의 발언들을 종합해보면 김정은식 무력통일을 천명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어쩌면 김정은은 핵무기를 앞세워 미국과는 관계 개선하고 남한에 대한 공산화를 꿈꾸고 있는 듯합니다.